지금 가장 중요하고 근본적인 문제가 윤석열 정부의 대북 정책 기조를 어떤 방향으로 잡을 것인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를 위해서는 먼저 대한민국, 북한, 그리고 미국의 현재 상황에 대해서 객관적으로 분석을 하고, 그리고 문재인 정부에서의 정책과 결과에 대해서 제대로 평가하고, 그 다음으로 그에 근간해서 윤석열 정부에서 정책 수립하는 그런 순서로 분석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선 북한은 대한민국을 동등한 협상 대상자로 인정하지 않는다는 것을 인식하는 것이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북한이 미북 관계를 우선하고 한국은 그 하위 파트너로 인식을 하는 거죠. 문정부 대북 정책을 평가를 해보면 북한과 동등한 입장에서 대화한다는 이상에 빠졌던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결국은 북한이 무리하게 나와도 제대로 대응하지 못하고 굴종적으로 대응하고 이용당하는 그런 결과를 불행하게도 가져왔다고 봅니다. 저는 한미동맹 강화가 대북 정책의 근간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한미 관계가 긴밀해질 때만 우리 정부의 대북 협상 공간이 확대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5가지 정도 원칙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는 한미 군사동맹을 강화하는 것. 두 번째로는 북한의 완전한 비핵화를 목표로 하는 것. 그리고 그 진전에 맞춰서 남북 간 경협이나 교류 재개나 이런 것들이 가능하겠죠. 그리고 세 번째로는 남북 관계 정상화, 그러니까 굴종적인 대북 관계는 이제는 청산해야 한다. 그 다음 네 번째로는 국민 합의에 기초한 통일 방안을 지속적으로 추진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리고 또 다섯 번째로는 그래서 말씀드린 원칙을 지키는 게 무엇보다도 중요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